사십 세의 모세는 애굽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팔십 세의 모세가 드디어 다시 애굽 땅에 돌아가는 이 아름다운 사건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모세야, 걱정하지 마. 바로 왕에 가서 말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이 아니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면 바로에게도 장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들이 있겠지 않겠어요? 후계자가 있지 않겠어요? 가장 아끼는 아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아니하면 너 바로 왕의 장자, 바로 왕의 아들을 내가 죽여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란 말이에요. 다 갖췄잖아요. 다 준비됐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상한 사건이 한 사건 등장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바로를 죽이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해요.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는 그 순간에 번뜩 십보라가 깨달은 거예요. 어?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네. 안 되겠다. 야, 아들아! 모세의 아들들 두 아들 게르솜과 엘르아살을 두 사람을 데려서 바로 할례를 행합니다. 그리고 포피를 모세의 발 앞에 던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지요? 다음 구절, 이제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줘서 모세가 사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할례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사건을 통해서 모세가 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냐면 이 십보라가 바로 굴복합니다. 바로 회개합니다. 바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아들들의 할례를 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는 놀라운 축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언약의 표시예요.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관계가 끝까지 유지되며 살아가는 거의 표시가 뭐냐? 할례라는 것이에요. 자, 또 한 가지, 죽음에서 이 모세가 다시 살 수 있었던 놀라운 비결 또 한 가지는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자, 첫 번째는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두 번째 뭐냐면 포피를 베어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의 발에 갖다 대며. 그 여러분, 오늘 이 그의 발에 갖다 대며와 똑같은 단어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피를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그 피를 뿌리고 뿌리고 뿌리고의 단어와 이 포피를 갖다 대면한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는 사명을 위해서 은사를 갖추고 능력을 갖추고 사람을 갖추고 물질을 갖추고 돈을 갖추고 다 갖추는 거 좋지만, 진짜 우리가 사명을 위해서 준비될 것은 주의 보혈 안에 복음으로 무장되어 있는 십자가로 똘똘 뭉친 이 놀라운 무장이야말로 진짜 사명을 감당하는 진짜 하나님의 준비인 줄로 믿습니다.